역시 따끈따끈한 8세대 CPU죠. 네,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기가바이트의 SABRE 15 게이밍 노트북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성능 리뷰가 진행이 될 거고요. 간단하게 게임부터 몇 가지 돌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우선 누를게요. 전원 on! 윈도우 부팅 시간 한번 같이 보시고요. 해당 제품은 우선 i7 8750H 따끈따끈한 CPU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픽카드로 GTX 1050이 달려 있습니다. SSD에 하드디스크 1TB가 장착된 모델이에요. 윈도우 부팅 당연히 빠르고요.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해줘야죠. 자, 인터넷 한번 해보죠. 인터넷 유튜브 어느 정도 속도가 나오는지 보시겠습니다. 네, 유튜브 떴습니다. 가전주부님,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전주부님. 예, 전체 화면 보고, 전체 화면에서 광고 건너뛰기 하고, 플레이 잘 되고, 네, 4K 한번 봅시다. 4K 샘플 한번 보고, 4K 샘플 당연히 잘 되겠죠. 사운드 빵빵하게 나옵니다. HD에서 4K로 바꾸겠습니다. 네, 4K 당연히 잘 돼야죠. 네, 잘 됩니다. 네이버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죠. 네이버 웹툰, 용량이 큰 웹툰 들어가서 웹툰 보면은 당연히 전혀 문제없이 잘 되고요. 네이버에서 뉴스 들어갑니다. 네, 뉴스 당연히 잘 되겠죠. 갤럭시도 쿼드캠을 단다고 하네요. 쿼드캠, 쿼드면, 쿼드코어 4개인데? 뭐야? 벌써 LG는 5개 달았잖아. 아무튼 상관없이 인터넷은 당연히 잘 된다. 그럼 바로 다음 게임 성능 테스트 들어갈게요. 오버워치 해볼 겁니다. 왜 오버워치를 하느냐? 롤을 안 하고. 왜 그러냐면은 롤은 무조건 잘 돌아갈 거거든요. 그러면 게임 실행 한번 해보죠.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우선 GTX 1050이 달려있으면 풀 퍼포먼스가 나와줘야 돼요. 최상업으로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상황이 되어야 됩니다. 우측 상단에 지금 프레임 나오는 거 보이시죠? 200프레임, 이거는 지금 대기니까 그런 거고, 게임이 플레이되면 프레임이 바뀌겠죠. 네, 서버를 찾고 있습니다. 접속 중. 오케이, 알았어. 자, 플레이 우선 전투훈련 할게요. 전투훈련장. 훈련장에서 풀 프레임이 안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선 전투훈련장에서 한번 테스트를 하고, 50, 우측 상대 오면 50, 55, 58, 60 정도 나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 옵션 사항으로 봤을 때 설정에서 그래픽 보시면 최상이에요. 최상. FHD의 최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게 나오는 거고, 높음으로 바꾸면은 지금 69, 76, 73 프레임 정도 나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60프레임 이상이 꾸준하게 나와요. 중간으로 하면 더 낮춰서 그래픽에서 높음을 낮음으로 바꿔주시면 80프레임, 90프레임, 88프레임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충분히 플레이하는데 지장 없는 그런 사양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90프레임, 96프레임. 네, 잘 가죠. 오버워치는 이 정도로 끝낼게요. 오버워치가 뭐 중요한 게임이 아니니까. 자, 우리의 요번에 게임 테스트 할 때 메인이 되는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보죠. 배틀그라운드 홈 들어가서 신속하게 게임을 스타트 해봅니다. 게임 실행. 지금 팬소음 들리시나요? 네, 우렁차게 팬이 돌고 있어요. 자, 항상 배그는 어떤 PC에서 하더라도 이게 조금 멍 때리는 시간이 꽤나 길더라고요. 최적화를 잘못했나 진짜. 그래도 저는 가감없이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떴다. 떴다. 그치? 알았어. 우측 상단에 30프레임 나왔다가 7프레임 나왔다가 23프레임 나왔다가 18프레임 나왔다가 35 나왔다가 지금 우선 네, 알겠어요. 환경 설정에서 그래픽이 여기서 다 울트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울트라 옵션이에요. 울트라 상태에서 게임을 쿼드, 솔로, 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옵션을 좀 바꿔볼 수 있도록 할게요. 로딩 중. 자, 지금 울트라 옵션으로 40프레임 정도, 47프레임, 38프레임, 46프레임, 40프레임, 47프레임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울트라로 하면은 총 맞아 죽기 십상이죠. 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요. 자, 환경 설정 가서 울트라를 중간으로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75프레임, 78프레임, 62프레임, 76프레임, 78프레임, 79프레임, 81프레임, 82프레임. 예, 중간으로 나오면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울트라에서 조금 낮춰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게임까지 들어가 보죠. 자, 비행기 탔습니다. 비행기 타면 우측 상단에 66프레임, 72프레임, 96프레임 뜬 거 보이시죠? 네. 98프레임, 99프레임, 97프레임, 100프레임, 83. 이 정도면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GTX 1050이면 충분히 가능해요. 자, 나는 어디로 갈까? 저쪽. 그래도 좀 버텨야지. 건너편으로 가야죠. 50프레임, 40프레임, 41프레임, 35프레임, 36프레임, 프레임이 좀 떨어지네요. 구름이 많아서 그런가? 자, 낙하하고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죠. 75프레임, 72프레임, 66프레임, 74프레임. 자, 과연, 그렇죠. 예, 옥상에 착륙을 했습니다. 자, 60프레임 정도 나오고요. 80프레임. 자, 입어, 입어. 뭐든지 입어. 화면이 너무 어둡다. 밝은 데로 가자. 예, 밝은 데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어둡기 마찬가지. 감마를 좀 높여볼까? 잠시만요. 시야거리. 안 보인다. 모르겠다. 아무튼 그냥 밖으로 나갈게요. 총 맞아 죽으라지 뭐. 자, 70프레임 나오고요. 다시 여기서 환경 설정 들어가서 중간을 매우 낮음으로 바꿔보겠습니다. 84프레임, 90프레임, 94프레임, 95프레임. 네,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수준의 배그 성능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다시 이거 높이고 텍스트, 잠깐만, 이거 울트라, 그리고 텍스처 울트라, 시야거리 울트라. 이게 국민 옵션 맞나요? 네. UI로 적용을 해보면 70프레임 이상 나오죠? 네. 70프레임 이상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배그 울트라가 아닌 이상은 충분히 플레이 할 만한 수준이다. 총 주웠다. 장진하고 총 쏴볼까요?
네, 총을 쏘더라도 70프레임 이상은 꾸준하게 유지해줍니다. 자, 여기서 끝. 자, 배틀그라운드까지 플레이 잘 되는 거 보셨죠? 당연히 잘 돼야 돼요. 네, 8750H에 GTX 1050이 들어가 있으면, 네, 충분히 배그 정도는 플레이할 수 있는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의 성능이고요. 이어서 발열 테스트 영상 같이 보고 오시죠. 발열이랑 소음 테스트를 같이 했어요. 자, 기가바이트 SABRE 15 발열 테스트 중입니다. 우선 어떻게 나와 있는지 좀 보시죠. 풀 로드 테스트 진행 중이고요. 우렁찬 팬소음 들리고요. 온도가 90도. 예, 이쪽에 보시면 90도 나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역시 i7 8750H의 따끈따끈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풀 로드, 당연히 풀 로드 들어가 있고요. 이쪽부터 해가지고 throttling이 점차적으로 발생을 많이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시 따끈따끈한 8세대 CPU죠. 소음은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하시죠. 자, 다시 좌측, 우측, 정면. 팬소음이 엄청나요. 네. 제가 일전에 테스트했던 JDL 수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이한 거는 이쪽에 뒤쪽 면에 방열판이 있는데, 방열구가 있는데 그쪽으로 소음이 엄청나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발열, 네, 역시 8750H는 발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럼 뿅. 자, 보셨나요? 발열 테스트 영상. 역시 뜨거운 8750H입니다. 엄청 뜨겁죠? 네. 핫해요. 저번에 JDL은 그래도 throttling은 안 걸렸는데. 아무튼 요번 제품 기가바이트 SABRE 15 같은 경우는 우선 throttling이 확인됐다 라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여러분? 예. 아무튼 해당 영상 혹은 해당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면 추가적으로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